안 돼. 엄마 오늘은 쉬자. 놀이공원 갔다 왔잖아. 놀이공원이 아니고 애견 카페 갔다 왔잖아. 신비 안 돼. 엄마 힘들어. 그만, 비야, 그만. 그만해. 엄마 힘들어. 그러고 너 그만 먹어. 안 돼, 신비야. 심장에 무리가. 어, 힘들어. 안 돼. 그만. 이제 그만. 이제 그만. 비야, 그만. 안 돼. 이제 그만.
어이구, 우리 신비 회춘하셨어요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 안 돼요. 아, 으르르. 그만해. 엄마 쉴 거야. 빠이빠이. 야, 빠이빠이. 가서 자, 빨리. 미마, 너가 왜 언니 자리에 누워있어? 너 때문이네, 너. 빨리 비켜줘. 비켜. 너 가, 너네 집에. 그 신비 언니 집이잖아, 밈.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가, 절로. 너, 너네 집에 가. 밈. 비아 언니 집 비켜줘. 비아 빨리 가서 누워. 엄마 괴롭히지 마. 너, 비켜, 너는. 나와. 밈. 그 비아 언니 집이잖아. 밈 집 여기 있네. 밈 집 비어있네. 밈 집. 밈 집 여기잖아. 일로 가. 밈 일로 가. 이리 와요. 일어나요. 일어나요. 옳지. 절로 가. 밈 절로 가. 밈 집 가. 밈 집. 옳지. 옳지. 아이고 착해라. 아이고 착해라. 아이고 착해. 거기 들어가. 아니야. 어디 가? 아니야. 어디 가니? 헐. 뭐 하는 거야? 밈. 가. 밈 집 가. 밈 집. 밈 집 가요. 못 들은 척 하는겨? 가요, 얼른. 비아 언니 난리치잖아. 이리 와봐. 비아 언니 지금 집 뺏겨가지고 지금. 봐봐봐. 얼른. 얼른. 밈. 밈. 밈, 빨리 가. 집에 가. 집에 가요. 신비 언니 화내는데? 대박.